네, 소방청 TV 실시간 재난 방송 D-LIVE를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우의를 좀 입고 있는데요.
네네.
이거 통영소방서에서 한 불과 1km가 못 되는 곳에 해안도로가 있습니다.
네.
저희들이 이제 잠깐 나갔다 왔는데요.
네네.
예, 아까보다는 좀 다른 상황이죠, 지금 날씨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 저희가 도착했을 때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었는데요. 빗줄기가 조금 강해진 상황이고요. 해안가에서 본 이제 파도도 파고가 조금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제 제법 나무도 아주 크게 흔들리고 있고요. 지금 조유진 소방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파도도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비의 양은 저희가 최초 여기 도착했을 때는 좀 뭐 오다가 그쳤다 이랬었는데요.
그렇죠. 예, 사실 아주 조금 내렸었는데 이제는 빗줄기가 굉장히 거세졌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제 통영소방서 안에 지금 2층 사무실에서 저희들이 이 라이브 방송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네.
조금 전 한 20분 전쯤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네.
이 뒤편에 보이시는 그 유리문이 흔들릴 정도로, 예, 지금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는, 네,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경남 지역, 제주 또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남부 지역, 경남, 전남 지역이겠죠?
네네.
를 중심으로 이 힌남노 북상에 따른 소방 활동들도 굉장히 지금 많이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들 영상이 좀 확보가 되어 있는데 영상을 좀 보면서, 예, 현장 활동을 펼치고 있는 영상을 보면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제주에서는 꾸준하게 현재 활동 영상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제주는 아무래도 이제 그 태풍이 가장 먼저 좀 다가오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현장 상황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좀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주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직 태풍이 통과하기도 전인데요.
네.
가로등이 쓰러지거나 또 하천이 범람해서 우리 소방대원들이 나가서 조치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신호등이 흔들린다거나 신호등이 가로수가 좀 부러지는 상황도 지금 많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 같고요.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부산, 울산 등지에서도 계속해서 지금 소방 활동이 신고가 접수돼서 현장 활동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재는 이제 제주 소방본부에서 펼쳐지고 있는 현장 안전조치에 관한 활동 영상들을 지금 저희들이 입수해서 D-LIVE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번 태풍이 올 때마다 항상 보면은 비슷한 유형들의 안전사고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장면 같은 경우에는 교통사고인데요.
네.
이렇게 비가 오게 되면 교통사고도 실제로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도 주의를 조금 기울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속도도 좀 줄여야 할 필요가 분명히 있고요.
또 이제 운전하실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비가 오게 되면 도로가 침수가 되기도 하고 또 저지대 같은 경우에 갑자기 물이 차오르기도 하는데요.
네. 네.
이럴 때는 차량을 좀 통행을 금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사실 운전하다 보면 앞에 얼만큼 깊어지는지에 대한 이제 감각 없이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물에 잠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네. 네.
이때를 대비해서 이제 특히나 지하차도라든지 이런 침수된 도로는 이제 가지 않도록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차량 침수가 됐을 경우에도 이제 스스로 자력 탈출하는 방법들도 저희들 소방청 TV라든가 행정안전부 유튜브 채널 등등을 통해서 계속해서 안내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지금 보고 계신 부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제주 서귀포시의 안전활동, 안전조치, 가로수 안전조치와 관련된 영상을 또 보고 계십니다. 네, 지금 아주 소방관 분들께서 굉장히 지금 신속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빨리 또 조치를 해야 여러 가지로 이제 교통에 관한 부분들도 네,
네네. 2차 사고도 방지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나무가 너무 이렇게 쓰러진 것까지 저희 소방이 해야 되냐라고 하지만 사실 2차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 소방에서 이렇게 가로수 같은 것도 쓰러진 가로수 제거하고 이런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매번 재난이 발생할 때마다 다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정말 사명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가장 어떻게 보면 태풍의 중심 속에서, 가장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소방관의 사명을 사력을 다해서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계속해서 제주 소방본부의 현장 안전조치 상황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네. 지금 울산 소식도 좀 들어와 있는데요. 울산은 영상이 이제 그 뒤에 좀 준비를 저희가 좀 했었습니다만은, 이제 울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저녁 7시부터 대용량포 방사 시스템을 선제적으로 배치를 지금 해놓은 상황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오늘 오후 7시부터 울산 지역의 태화시장이죠. 태화시장.
네네.
네, 태화시장 쪽에 대용량포 방사 시스템을 전진 배치해 놓은 상황입니다. 태화종합시장 일대가 사실은 이제 굉장히 저지대라고 하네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침수가 상습적으로 되는 지역이기도 하고, 2016년도에 이제 태풍 차바가 왔었을 때 실제 좀 피해를 입었던 지역이기도 해서 대용량포 방사 시스템을 선제적으로 전진 배치했고, 인원도 한 저희들이 한 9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소방 인원도 한 37명 정도가 배치되어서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네.
지금 통영소방서 쪽에서도 중앙구조본부에서 특수구조단 쪽에서 생화학차라든가 펌프차라든가 네, 그런 특수 차량들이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지금 기상상으로 봐서는 제주에 당초 제주에 최근 접하는 시간이 내일 오전 11시 정도로 예상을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언론 보도를 보면은 12시 정도가 될 것이다.
네네.
자정이 좀 빨라지고 있죠. 좀 속도도 빨라지고 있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네.
지금 걱정스러운 부분은 저희 이제 통영도 그렇지만 해안가에 이제 인접한 부분 곳에서는 폭풍해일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다는 언론 보도들이 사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만조 시간이 겹치기 때문입니다.
네.
이제 우리 여기 통영 같은 경우에는 4시 51분 이 만조 시간입니다.
네.
실제 이곳 통영에 지금 태풍이 6시 정도에 이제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태풍 오기 직전부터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되는 상황이고요.
네. 네.
추가로 지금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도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몇 군데 만조 시간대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서귀포 같은 경우에는 5시 20분, 또 여수는 5시 5분, 마산은 4시 48분, 거제는 4시 41분, 부산은 4시 31분 이렇게 만조 시간대입니다.
네.
그래서 모두가 이렇게 잠자고 있는 시간대에 가장 취약한 시간대가 만조 시간대인 만큼 사전에 조금 저지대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대피가 필요해 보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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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지금 대비할 수 있을 때 철저한 대비가 굉장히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모두가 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시간에 하필이면 그러한 상황들이 또 겹쳐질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또 이제 피해가 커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 소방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철저하게 더욱더 정교하게 대응할 태세를 갖추고 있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만조 시간대가 예. 네네. 네네.
자, D-LIVE 2차 송출, 2차 방송을 좀 여기서 좀 줄이도록 하겠고요. 아직까지 이곳 통영 지역은 이렇다 할 신고가 막 폭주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만 지금 기상 상황으로 봐서는 조만간 여러 가지 좀 변수들이 펼쳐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D-LIVE 계속해서 소방청 유튜브를 통해서 잠시 후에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죠.